그래서 이제 그 새벽에 마음을 결심을 한 거예요.
새벽에 맹인들. 어. 아.
내가 이제 신학만 잘 해야 돼.
그 설교를 어디 가서 한번 했나 봐.
예.
어.
사성동산인가 어디 가서 누구 목사님이 와가지고
어. 통에 들린 거야?
음.
나 이학봉 목사님한테 설교 들었는데
어.
예.
이제 사모님 얘기를 들었다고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나는 그때는
어, 그 했구나.
예.
뭔 말인가 했어.
예, 근데
음.
예.
아마 한두 번 했을 것 같아요.
응, 응,
어, 오늘 풀리네 지금.
예, 경험 얘기를
어, 어.
응, 응, 응.
하면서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이제 영향을 준 건 뭐냐면 이제 결정적 영향을 주셨는데 신학을 하신다고 갑자기 삼육대학으로 올라가셔 버렸어요.
두 번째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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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아, 그래.
신학을 한다고.
응.
그때가 몇 년도예요? 신학으로 올라가실 때가?
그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칠십, 칠십칠
칠십칠 년도,
내가 칠십삼 년도에 침례를 받고
년도 이상. 어, 어,
아, 칠십팔 년도인가?
칠십사 년 칠십삼 년까지는 학교를 해다가 사표를 안 받아줘가지고 우편으로 사표를 냈어.
예.
음,
그리고 그 이듬해 칠십사 년인가 칠십오 년인 것 같은데.
칠십오 년 그러겠다.
음.
그래요?
언니가 그렇게,
응, 칠십오 년에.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칠십사 년에 올라갔어.
아,
예.
칠십사 년에.
칠십사 년 십일월 구일에 내가 침례를 받았으니까.
응, 응, 응.
예.
음.
침례 바치고 간 거야.
예.
그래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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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이제 누님이 서울에 올라가셨어. 삼육대학으로. 그런데 가끔 이게 서류나 뭐가 필요하면 저한테 편지를 썼어요.
음, 음. 시켰어.
내가,
예, 누님이,
아, 그랬구나.
어, 그것도 기억이 안 나.
누님이 그, 예.
어.
그지. 오늘 말 안 했으면 전혀.
예. 그런데 이제 간단하게 이렇게 카드 같은 데다가 이렇게 뭘 뭘 뭘 해갖고 보내라 이렇게 이제 하면
응, 응. 생년월일, 어, 뭐, 그러면서, 어, 어,
음, 음,
저는 이제 그걸 떼가지고 보내요.
어, 어,
음,
그런데 그 밑에다가 꼭 뭐라고 쓰냐면,
어,
음.
그러니까 요청사항을 쓰고는 그 밑에다가 땡땡 해가지고 너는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가 되라 이 말을 썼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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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가,
예, 예, 예.
어, 멋있는 여자.
내가 진짜 좋은 일 많이 했네.
그러니까 그게 이학봉 목사뿐만 아니라
아,
응.
고갑성 목사도 또 동시에 같이 그랬더라고.
예.
고갑석이가 내가 그때 병에 걸렸었어.
예.
음.
예.
병에 걸려가지고 막 걸어갈 수가 없는 병이야. 그러니까 고갑석이가 나를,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가 죽어도 서울 가서 죽어. 내 앞에서 죽지 말고.
음.
예.
그래서 보냈어.
엄마가 아주 멋있는 엄마야.
근데 고갑석이가 나를 데려다 주러 온 거야.
예.
근데 지 마음에 품은 생각이 있는지 몰랐어. 그러니까 내가 입시 그거를 내는데 지도 내더라고.
똑같은 그런 마음을 품었어.
음.
<laughs> 여기는 광야의 소리가 되라.
<laughs> 예. 그래서 예.
그래가지고
그, 그 글이 처음에는
내가
어, 어,
그냥 글이었어요. 그냥.
응,
그치.
예, 그냥
응,
어, 어,
글이었는데 나중에 이제 제가 조선대학을 입학을 해서 군대 갔다 와서
응, 응, 응,
음,
조선대학 입학해서 다니다가
응,
음,
이게 좀 마음에
음,
응,
이게 흡족하지를 않아. 여기서 내가 이 공부를
어,
응,
해서
어,
응, 응,
잘해야 교수인데
어,
응,
그때 조교가 저하고 동갑이었어요.
응, 응,
어,
그런데 이제 막 그 사립이라
어,
응,
불평을 해요. 자기가 실력이 있는데
음,
응, 응, 그런
다른 사람이 채용된다는 거예요. 예,
어,
게, 그런 게 있었어.
예.
그래, 교수 되긴 쉬워, 거기 있으면.
그러니까, 네, 네, 네.
응,
그러니까 이제 그런 얘기를 들으니 나도 여기서 잘해야 내가 그 거기를 가는데 이제 막 이런 생각을 이제 하면서 내가 앞으로 뭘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을 때 자꾸 너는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가 돼, 이 소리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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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음. 광야에 외치는 소리가 되라.
들리는 거예요, 마음에.
음.
세상에.
내가 한 게 아니지.
그치.
아, 예.
아니 근데 언니도 그 고민을
근데
음,
하였고 거기다 왜 또 썼느냐고.
예, 예, 예.
음,
그래서 내가 아, 신학을 해야 되겠다.
어,
음.
그리고 편입,
아멘.
예.
편입을 해요. 제가 사목대학에.
아멘.
무슨 과 갔었어?
아멘.
예?
신학까지 아니야?
아니, 조선대학에서.
신학과로.
생물학과요.
아, 그래.
음.
예.
생물학 공부했어요?
가서 이제 예? 일 학년 했죠.
공, 생물학 공부? 아, 일 학년.
예, 예, 예.
음.
근데 그때 갔으면 생물학 했으면 의대도 갈 수 있어.
그렇지.
예, 이제
의대가 그때 생겼잖아.
그때는.
예, 그런 생각은 이제 그 당, 그 당시에는 못 했고, 근데
그 당시. 어, 어.
응,
이제 가서 공부하면서,
<laughs> 음.
응,
아니, 내가 이걸 공부를 해도,
음.
응,
예, 내가 앞으로 해야 될 일이 좀 요연하다.
어.
근데 그 친구가 하도 저한테 불평을 하니까 대학에.
음, 음.
아이, 그러면 이것도 내가 다시 생각해 봐야 되겠다.
음.
그런데 자꾸 너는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가 돼.
어.
그게 그래서 내가 신학을 <laughs> 가기로 결심을 하고 편입시험을 바,
광야에서. 아멘.
음.
봤는데 대학에서 또 오라고 해서 그냥 가서 공부를 했어요.
어.
그래서 나는
아멘, 아멘.
신앙하기를 얼마나 잘한 거니?
그렇지.
예, 예,
응? 얼마나 잘한
지금은,
예, 예, 예.
거냐?
지금은 자, 이거 다 한 번씩.
<laughs>
아멘. 아멘.
예.
또 제일 큰 언니 아멘. 잘했네. 몇 사람 신학으로 대, 끌고 들어갔네.
신학을 하고 나도 모른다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지금 들었잖아.
그러셨네요.
지난번에 오십 주년 할 때도 어떻게 들어왔다는 건 굉장히 은혜롭더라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이렇게 멋, 하나님이 하신 일이 이렇게 멋있어요.
우리끼리 그런 이야기가 못했으니까.
이제 백발이 다들 돼서 이 이야기가 오십 년 만에 나온 거잖아.
예.
내 나는 이게 이 안식일교로 온 게,
몰랐는데. 야, 야호네요, 야호.
아마 그, 그 엽서 제가 어디 가지고 있을 거예요.
음,
어,
누님이 저한테 보낸 엽서.
나는 우연한
어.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가 되라 이게.
이게 그러니까 내가 장로교에
광야에서 다시 한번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가 하고 나는 끝낼래요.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가 되라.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가 되라.
아멘. 예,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가 되라.
전장로님도 다시 해야겠네. 이미 그냥 박사님 머리를 갖고 있어 지금.
그러니까 저기
예.
<laughs> 응.
장로교.